우리 한국일보에 토요일자에 계속 캐리커처를 그려왔고 한 8년 동안 그린 게 모아져서 이번에 이제 298명 전원의 국회의원을 한번 그려보자 그렇게 기획을 했고, 결국 이제 다 이제 완성해서 오늘 이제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. 모델 빼고 다 재밌어 하는 게 캐리커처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본인은 별로 안 좋아하시고, 근데 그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원래 이 캐리커처입니다.